안녕하세요, 허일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한창 장안의 화제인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파혼 소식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관상과 어, 사주를 보고 어, 과연 이분들의 궁합이 어떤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사를 좀 읽어볼까요? 한국경제, 선우은숙 유영재와 파경, 유영재 사실혼 의혹의 일파만파, 알았다면 혼인신고 안 했을 것. 아나운서 유영재와 협의 이혼한 배우 선우은숙이 자신을 둘러싼 소문에 대해 입을 열었다. 특히 유영재의 삼혼설에 대해 맞다, 내가 세 번째 부인이었다고 밝혔다. 지난 십삼 일 방송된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한 선우은숙은 우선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께 이런 소식을 전하게 돼서 정말 죄송하다며 대중에 사과했다. 선우은숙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며 여러가지 충격적인 일들로 여러 번 쓰러지기도 하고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다. 짧은 시간 동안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게 남은 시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빠른 선택을 한 것이라고 이혼 결정에 관해 설명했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이 보도된 후 유영재가 선우은숙과 결혼 전 한 여성과 오랜 기간 사실혼 관계를 유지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다. 이에 대해 선우은숙은 나도 기사를 보고 알았다며 나와 결혼 전 사실혼 관계를 알았다면, 그렇게 깊은 시간을 가진 관계였다면 내가 팔 일 만에 결혼을 승낙하지 않았을 것이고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털어놨다. 이어 전혀 몰랐던 사실이라며 기사로 접해 충격적이었다고 당혹감을 드러냈다. 이혼하고 나서 알았다는 건가요, 이거를? 어쨌든 이게, 어, 사실혼 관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어, 선우은숙 씨를 만나고 나서도 계속 지속했다는 얘기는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러니까 유-, 뭐 유영재가 죄, 유영재 씨가 뭐 죄를 진 거는 아닌데, 어쨌든 당사자로서는 뭐 충격이겠죠. 예. 그리고 또 서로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내 속속, 어, 내 과거 경험담을 뭐 다 털어놔야 된다는 꼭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예, 요즘, 특히 요즘 세상인데 뭐 그렇잖아요. 예. 선우은숙 씨야 뭐 워낙 그냥 뭐 현명영차로 살았으니까 뭐 그렇겠지만 남자건 여자건 간에 자기 과거를 다 밝혀야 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래서 이 문제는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닐 것이고 서로 마음 정리만 잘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특히 이럴 때 그 사주가 중요하죠. 내가 왜 이런 사람을 만났나. 그 사람을 원망할 게 아니고, 아, 내 사주가 이렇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일이 생겼구나 하고 나를 탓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마음이 편해져요. 네, 그럼 마음 정리도 빨라지고 병원에 실려갈 일도 없, 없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사주로 제가 이제 풀이를 해 드릴 거고요. 좀 힐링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선우은숙은 배우 이영화와 천구백팔십일 년 결혼해 연예계에 소문난 인꼬부부로 결혼 생활을 이어왔으나 이천칠 년 이십육 년 만에 협의 이혼했다. 이후 선우은숙은 만난 지 팔 일 만에 유영재의 프로포즈를 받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그와 결혼했다. 자, 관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관상은 두 분 다 좋으세요. 네. 뭐 제가 굳이 뭐 말 안 꺼내, 이게 어디 모난 데가 없잖아요. 두 분 다. 이렇게 참, 참 곱게 생기셨어요. 네, 두 분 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쩌면 유유상종이라고 서로 이렇게 좀 고우신 분들끼리 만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어, 선우은숙 씨도 이렇게 보면은 정말 한 칠십 년대의 심은하 뭐 그런 얼굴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유영재 씨도 어, 얼굴이 참 괜찮으십니다. 예. 특히 이제 코가 좋으시네요. 제복이 있어 보이세요. 사주를 보겠습니다. 지금 유영재 씨는 양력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위키백과에는 양력으로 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어, 그걸 다 믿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음력, 양력 다 보겠습니다. 선우은숙 씨는 모르고요. 그 위에 게 양력이고 밑에 게 음력입니다. 자, 양력으로 보면은 일단은, 어, 유영재 씨 그 사주를 보면, 어, 사주가 좀 잘생겼어요. 네. 보면 이 식신상관이 위 아래로 딱 붙었고 일간도 아, 위 아래로 딱 붙었잖아요. 이렇게 간여지동이 딱 됐잖아요. 이런 게 이제 좋은 사주로 치죠. 네. 그 다음에 어, 년지도 보면 계묘년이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생해주고 수생목 이렇게 해준단 말이죠. 흠이 있다면 이 사주가 좀 추워요. 사주가. 예, 추운 사주이기 때문에 따뜻한 화를 필요로 하는데, 어, 지금 이 선우은숙 씨도 보면 양력이건 음력이건 다 추운 사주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래 가지는 못한다는 걸 직감적으로는 알 수가 있겠죠. 예. 밑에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다 추운 사주예요. 이 네 개가 다 추운 사주예요. 그리고 이 유영재 씨는 보면은 어, 재성이 공망은 아닌데, 이제 코를 보면 이게 제 공망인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어, 재성이 지금 원진이 돼 있어요. 지금 일지하고 원진이 돼 있습니다. 묘신 원진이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렇게 돼서 여성분이 자주 이제 바뀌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았나 하게 생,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선우은숙 씨는 어, 양력으로 보면은요, 일단은 남편이 이 편관이잖아요. 이 빨간색. 어, 그러니까 편관이, 편, 남편이 편관이면은 남편 운이 일단 없다고 보면 돼요. 예. 그 센 사주의 편관이면은 또 좋을 수도 있는데, 신약한 사주 같아 보이거든요. 이게 신약 사주의 편관이면 더더욱 좋지가 않죠. 예. 거기다가 또 이, 그 관성에 밑에 뿌리가 없어요. 네. 밑에서 지금 목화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받쳐주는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남편운이 좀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분 공망을 보면은 진사가 공망이거든요. 그러면 진이 뭡니까? 이게 남편 자리잖아요. 예, 일지가 이게 공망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 자리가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니까 남편 운이 일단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영화 씨하고, 어, 꽤 오랜 동안 결혼 생활을 평탄하게 유지했던 것이 저, 저로서는 조금 의심스럽게 느껴지는데, 이 사주만 보게 되면요. 그럼 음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관성이 목이 공망입니다. 기유일주는 목이 공망이에요. 그래서 역시, 어, 남편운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유영재 씨를 이제 음력사주로 본다고 치면은 여기서는 진사가 공망이 됩니다. 예. 진사가 공망이 되니까 역시 부인 자리가 공망이죠. 예. 부인 자리가 공망이고 그 다음에 토가 공망이니까 재성 자체가 공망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음력으로 보나 양력으로 보나 이 사주는 궁합이 좀 맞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